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을 은혜롭게 잘 보내셨는지요? 또 벌써 한 주 다 보내고 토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또 그러면서 앞으로 주실 생애의 날들에 더욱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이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읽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금방 아시겠지요? 어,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기도 내용인데요. 어, 세 가지 아주 유명한 시험을 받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맨 먼저는 어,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이제 주린 상태에서 오는 첫 번째 시험이 뭐냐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거죠. 어, 매우 배고프신 상태, 에, 바로 인간의 연약한 상태죠. 그 인간 육신의 약점을 이용한 시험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오 절, 육 절인데, 어, 마귀가 예수님을, 어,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여기서 뛰어내려봐라. 뛰어내려봐라. 어, 그런 시험인데, 어, 만약에 그 높은 곳에서 많은 군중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뛰어내리면 이건 사람들에게 아주 영웅 칭호를 받겠지요. 사람들이 환호하겠지요. 그래서, 어, 명예를 자극하는 이런 정신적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은, 어, 팔 절, 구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어, 메시아 사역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역이잖아요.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 천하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나한테 엎드려서 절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주리라. 만약에 예수님이, 어, 이런 많은 그 영광, 많은 그 천하 만국을 다 소유하고, 어, 메시아 역할을 하시려면 훨씬 더 수월하시겠죠. 재물이 필요한 사람에게 재물 나눠주고, 명예가 필요한 사람에게 명예 나눠주고, 권력이 필요한 사람에게 권력 나눠주고, 사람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람 붙여주고, 땅이 필요한 사람에게 땅 나눠주고, 그럼 막 사람들이 환호할 거예요.
예수님에게 점점 더 많은 사람이 붙어서 메시아 역할을 하시는데 훨씬 더 수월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시험을 마귀가 지금 예수님에게 하고 있는 거지요. 메시아 사역과 관련한 영적, 종교적 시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의 첫 번째 인간인 아담을 보세요. 이 첫 아담은 한 번에, 단 한 번의 시험으로 실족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둘째 아담이라고 그러는데 오히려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이 모든 시험을 극복해내요. 육신의 시험, 정신적 시험, 영적, 종교적 시험을 다 극복해내세요. 그래서 첫 아담은 죄로 인해 실패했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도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시험 받으시는 이 말씀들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예수님만 시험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살면서 시험을 받습니다. 여러분, 시험 받을 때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우리가 시험, 환난을 당할 때 그때 실패하지 않으신, 이 막중한 시험 앞에서 실패하지 않으신 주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도 우리에게와 같이 시험 받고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시험 받아요. 근데 우리는 믿음이 없으면 넘어져요. 실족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해서 이 육신의 시험, 정신적 시험, 명예, 정, 영적, 종교적 시험을 이겨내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험이 닥쳐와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시험을 이겨내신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이겨낼 수 있는 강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험 앞에서 좋은 군사로 무장을 해야 됩니다. 좋은 군사로 무장한다니까 뭐 돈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나를 감싸줄 사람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뭐 세상적 학벌이나 명예를 준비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좋은 군사 되는 조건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즉 성령의 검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여기에 시험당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이겨내시잖아요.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대답하시죠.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하나님 아들이면 뛰어내려봐라 그렇게 말씀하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면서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대응하지요. 높은 산에 데리고 가서 천하 만국 영광 보여주면서 엎드려 경배하면 이게 죽었다 주겠다 그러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말씀 가지고 이겨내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 다 외우고 있어서 대답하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이시지만 시험을 다 이길 수 있지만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대응해 이겨내셨다는 것은 주님을 따르고 믿는 사람들이 시험을 만났을 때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위기든지 하나님의 뜻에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도요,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담대함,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그 고백으로 이겨내시잖아요. 다 주님께 다 맡긴 거예요. 심지어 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이 태도는 십자가 위에서까지 지속됩니다. 아버지여, 나의 영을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잖아요. 모든 생사화복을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이 광야 시험에서부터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도 어떤 위기나 환난이나 곤고를 만났을 때 아, 세상의 다른 방법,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 그것을 먼저 찾아보기 전에 하나님이 이 시험과 환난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뜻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해서 하나님 뜻에 의탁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여러분, 세상에 특히 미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시험하는 마귀를 보세요.
마귀가 무슨 뭐 무기를 동원해서 사람을 찌르고 아니면 실족시키고 그런 공격이 아니잖아요. 어떤 모습으로 보면 마치 가장 선한 것처럼 가장을 해서 시험에 오지 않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명해서 이 돌을 명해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 봐라. 내게 경배하면 하나님이 만든 이 천하만국과 영광을 다 주겠다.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선한 것처럼 미혹해서 다가왔어요. 마귀도요, 예수님 시험하실 때 하나님 말씀으로 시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시험이나 환난을 당하면 이게 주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오는 것인지 영을 분별하고자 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시험이나 환난을 당했을 때 여러분 그냥 주저앉아 시간이 지나가기를, 환난이 그저 알아 지나가기를 기다리지 말고 영을 잘 분별해서 마귀가 한 것이면 물리쳐 이기고 하나님이 우리를 더 강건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는 것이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감당해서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분히 만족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 속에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큰 시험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믿음으로 기도하면 이런 시험쯤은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들이 어떤 시험에도 굴하지 않고 이겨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의 배고픔의 시험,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정신적 시험, 명예의 시험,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며 경배하면 메시아 노릇 편하게 해주겠다고 하는 정신적, 영적, 신앙적 시험이 있었음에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다 이겨낼 수 있었던 모델을 보이신 것처럼 주님, 우리가 어떤 시험이나 환난을 겪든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 큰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다 보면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닥쳐올 시험이나 환난이 있을 것이지만 주님께만 전부 의탁했기에 다 이겨고, 이겨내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일에 쓰임을 받는 주의 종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전염병이 강성해가는 이 시대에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의 평안을 지켜주시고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토요일 아침 함께 기도하실 제목을 나눕니다. 첫 번째는 오늘 예수님 시험 받으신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인생길에서 어떤 시험이나 환난, 위기를 만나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북한의 동포들과 지하교회의 형제자매된 그리스도인들의 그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일 주일이지 않습니까? 모든 교회들마다 주일 예배가 위축되지 않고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 힘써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